짜잔! 이너뷰티풀라이프 신약사예요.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지금 저희 애들은 자고 있어요. 잘 시간이야 지금 한창. 아무튼 그래서 조용한 와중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As nature intended, 자연이 의도한 대로 우리 반려동물들의 본능적인 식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 비와일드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시간까지는 비와일드 파테 5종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이 chunky한 입자가 특징인 파우치 시리즈 5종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비와일드 파우치 시리즈도요, 파테 시리즈처럼 5가지 맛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주식, 습식 사료라는 것도 동일합니다. 자, 그럼 궁금하지 않으세요? 도대체 간식용 캔 파우치와 주식용 캔 파우치가 뭐가 다를까요? 사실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제가 지금 14년차 냥집사거든요. 아, 그게 나뉘어져 있다는 거 몰랐어요. 그냥 아무거나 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저는 이제 그 습식 사료보다는 건식 사료가 미안합니다. 편하니까. <laughs> 미안합니다. 지금 저기 자고 있거든. 좀 편하니까 그렇게 주고, 습식 사료는 정말 간식으로 그냥 스페셜한 때 아니면 보상으로 그럴 때 많이 주기 때문에 좀 미안한 측면이 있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저도. 자, 주식용 캔과 파우치는요, 건사료를 100% 대체할 수 있는 메인 습식 사료를 말해요. 제가 지난 시간에 건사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완벽한 영양 밸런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간식용 캔과 파우치는요, 미네랄이나 비타민이 없거나 부족하게 들어있을 수 있어요. 혹은 단백질이 너무 과다하게 들어있다던가 하는 식으로 영양 균형을 그다지 생각해서 만든 제품은 아니라는 거죠. 단 기호성이 어마무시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까다로운 우리 양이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한테 이렇게 토핑으로 습사료도 줘도 좋고, 아무튼 그래서 영양균형이 맞춰져서 나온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이걸 오랫동안 장기간 좀 많이 투여를 하게 되면은 양이의 영양 밸런스가 깨질 수 있어서 전체 하루 먹는 양의 10%를 넘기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습식 사료를 먹일 때는요, 이게 간식용 캔 파우치인지 혹은 주식용 캔 파우치인지 구별을 해서 먹여야 된다는 거 아셨죠? 에미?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비와일드 파우치는요, chunky한 입자와 그레이비 소스, 즉 육수가 함께 버무려져 있는 <laughs> 맛있는 타입의. 자, 첫 번째 맛은요, 멧돼지 맛이에요. 사실 조성이 파우치랑 되게 비슷해요. 영양분 조성은. 근데 형태가 매우 많이 다르거든요. 형태는 부드러운 햄 같은 형태라면 이 파우치는요, 버무려져 있기 때문에 스튜 같은 느낌이 훨씬 더 강해요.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헉, 냄새 너무 좋다. 육즙 떨어지는 거 봐.
어이구, 어이구. 파테가 이런 느낌이에요. 어이구, 육즙 떨어지는 거 좀 봐. 그리고 이런 느낌이. 이거 봐. 흐르는 거 봐. 이 그레이비 소스, 육즙. 같은 맛의 파테랑 성분은 거의 유사합니다. 들어가 있는 원재료도 거의 유사해요. 그냥 단백질이랑 지방 등의 조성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같은 건데 형태만 다른 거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서로 간에 간단하게 스위치해서 먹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파우치 시리즈도요, 파테 시리즈처럼 장 건강에 좋은 자일로 올리고당과 변냄새 완화에 좋은 유카시디게라, 그리고 우리 나사에서 지정한 미래 단백질 공급원으로 지정된 스피루리나 이렇게 공통으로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곡류를 사용하는 대신 세 가지 종류의 야채를 넣었습니다. 토마토, 당근, 그린 빈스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보면 있어, 여기 약간 초록색에, 아이고 오지 마셔요. 여기 또 왔어 또. 보이시죠? 나와. 아무튼요, 자, 멧돼지 고기는 미오글로빈이라는 아미노산 집합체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단백질원을 풍부하게 공급해줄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철분이 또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돼지간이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냥이들의 시력 보호와 또 피부 면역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 파우치 시리즈에는요, 염분을 제거한 새우가 4%씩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 새우에 뭐가 많아요? 타우린이 많잖아, 타우린이. 피로회복음료. 박하땡에도 들어가 있잖아요. 또 새우를 붉은 빛을 띠게 만드는 아스타잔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 성분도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항산화 작용을 함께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요, 대구맛이에요. 고단백 저지방의 대구는요, 기호성이 정말 좋아요. 지난번에 저희 애들이 대구맛 파테 먹는 거 보셨죠? 한번 보실까요? 내가 너희를 굶기니? <laughs> 이 대구는요, 단백질, 칼슘, 필수지방산, 이 중에서도 오메가3의 천연 공급원이에요. 칼슘으로 튼튼한 뼈 형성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요. 오메가3 지방산 덕에 심혈관 질환 예방 및 건강한 피모 유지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대구 맛에도요, 물론 돼지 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시력 보호와 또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답니다. 야, 꼬리에 빠지겠어. <laughs> 이리 와. 대구 맛은요, 이 파테보다 파우치 형태가 조단백 함량이 한 3% 정도가 더 높고 조지방 함량이 더 낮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해야 되는 양이가 먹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얘들이 어이구, <gasps> 지금 너의 형제들이 자고 있기 때문에 네가 지금 이걸 혼자 독차지할 수 있는 호사를 누리는 거란다. 응?
가까이서 보여드리죠. 자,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야, 육수 장난 아니야. 먹고 싶니? 잠시만. 옷이가 좀 바뀌었죠? 어머, 제가 초보 같은 실수를 했지 뭐예요? 깜빡하고 클로징 멘트를 안 찍었어. 어떠셨나요? 오늘은 비와일드 시리즈 파우치의 5종, 그중에서도 멧돼지 맛과 대구 맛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세 가지 맛인 멸치, 참치, 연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반려미와 함께 이너뷰티풀한 하루 되시고요. 그럼 안녕! 좋아서 꼬리 살랑거리는 중. 껍질 핥지 마.